당신의 시선이 나를 비하한다. 쇼핑몰과 지하철에서 경험한 불편한 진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당신의 시선이 나를 비하한다. 쇼핑몰과 지하철에서 경험한 불편한 진실. 연휴의 한가운데 쇼핑몰에 갔다가 믿을 수 없는 경험을 했다. 화창한 날씨 덕분에 기분이 좋았던 나는 쇼핑백을 들고 여유롭게 매장을 누비며 천천히 즐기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귀 뒤에서 들려온 작은 속삭임들이 내 기분을 한순간에 망쳐버렸다. 봐, 저 사람 복장 좀. 같은 소리가 내 귀에 들리더니 순간적으로 주변의 모든 시선이 나에게 쏠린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물론 그들이 어떤 태도로 나를 바라보든지 간에 내 관심은 전혀 그들에게 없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지하철 이야기를 해볼까요? 혼잡한 시간대에 발을 내디디며 사람들의 무심한 시선이 느껴졌다. 그 상의는 진짜 못 입겠다. 저 사람 왜 저러고 다니지? 라는 소리가 이어졌다. 마치 그들이 예상된 대본처럼 나를 중심으로 공연을 하듯 느껴졌다. 내가 그들의 가벼운 대화거리일 뿐이라는 사실은 그리 신경 쓰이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의 태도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우스꽝스러움으로 다가왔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